님께서 어, 지지선언문 낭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어, 지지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문화예술로 도민이 행복한 충남을 이끌 적임자 양승조 충남도지사 후보를 지지합니다. 문화예술 정책과 비전은 새로운 충남의 좌표, 창의적 도시, 문화예술 지평의 확대는 시대적 사명이라는 음, 생각이 듭니다. 아, 문화예술인이 자유로운 환경에서 상상력과 자긍심을 키워가는 도시, 창작과 향유, 공감과 확산으로 이어지는 다양한 문화가치가 실현되는 사회, 도민 누구나 문화를 누리며 스스로의 품격을 높여가는 일상은 우리 시대 모두의 바람이다.
이에 우리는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문화도시 비전을 도정의 우선과, 우선 과제로 게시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왔다. 그는 문화에 대한 철학과 비전, 그리고 실천력까지 갖춘 지도자임을 확인하고 있다. 무엇보다 충청남도가 경제 성장을 넘어 격조와 품격을 갖춘 문화수도 충남으로 향하는 데 있어 가장 적합한 도지사 후보라 생각한다. 그동안의 도정 운영 성과를 지켜보며 이러한 믿음은 확고해졌다.
전국 최초로 문화체육부지사를 임명하는가 하면 다양한 문화 콘텐츠의 확대를 위한 문화예술 인력 양성, 문화예술인 창작활동 지원 확대에 주력해왔고 오랜 숙원인 예술의 전당과 도립미술관, 충남문학관 건립 추진, 한국유교문화진흥원 설립 추진 등을 볼 때 더욱 그러하다.
특히 전국 광역시도 최초로 선포한 충남 이공삼공 문화비전을 기반으로 문화예술의 다양성과 고유성을 포용하고 융합하여 우리 사회의 창조적 에너지를 공급하고자 하는 통합의 리더십은 실로 문화다움을 실현해가는 놀라운 상상력이 아닐 수 없다.
따라서 우리는 통합과 포용의 리더십을 갖추고 새로운 시대정신으로 문화도시 충남을 만들어갈 지도자로 더불어민주당 양승조 충남도지사 후보자가 적임자임을 확신한다. 이에 문화적 관점을 근간으로 창의적 문화도시 만들기를 표방하고 있는 그를 적극 지지하면서 육 일 지방선거에서 다시금 충남도지사로 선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의를 다지는 바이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양승조 충남도지사 후보 문화예술 정책을 지지하는 이십사 개 충남문화예술 단체장 일동.
양승조 충남도지사 후보 문화예술 정책을 지지하는 이십사 개 충남 문화예술 단체장 일동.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